성탄절 새벽이네요. 새벽? 아직 뭐 밝은 빛이 아주 낌새도 보이지 않는 깜깜한 새벽이니까 성탄절로 지금 음, 딱 접어든 시작의 시간에 이렇게 여러분을 마주하게 됩니다. 한밤이지 뭐. 음. 아, 그래서 아, 이 새벽에 여러분을 뵙습니다만은, 그래, 그러고 보니까 이런 생각이 문득 들어요. 어떤 분이 나보고 묻습니다. 성탄절 찬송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고 그래요. 그래서 그렇게 묻는 분은 무엇을 제일 좋아하세요? 그랬더니 기쁘다 구주 오셨네를 제일 좋아한대요. 왜 그러니까 아이 모든 사람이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는데 아이, 기쁘고 즐겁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래서 기쁘다 구주 오셨네처럼 그렇게 신나는 찬송이 어디 있습니까? 아, 그래요. 맞다고 그랬죠. 그랬더니 날 보고 니는 뭘 좋아하느냐고 물어요. 그래서 나는 고요한 밤, 거룩한 밤을 좋아해. 음, 어둠에 묻힌 밤을. 그 왜? 왜 그래요? 그러니까 그러길래 그렇게 좋다고 난리를 치는 기쁘다 구주 오셨네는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막 다 알려진 거, 그걸 가지고 그러는 거고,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은 내가 내면적으로 속살을 아주 깊음에 들어가서 그분을 은밀히 만나는 그런 경우야. 그러니까 그거를 더 어, 좋아한다고 그랬죠. 그랬더니 아, 어떻게 더 좋을까요? 그래서 그 비교하지 마. 음. 이것도 좋아하고 저것도 좋아하는데 지금 내가 그렇다 이 말이야. 그렇게 말하고 말았습니다. 음, 그 성탄절인데 예수님이 몇 살 드셨, 잡수셨는지 알아? 나이가? 그랬더니 아하, 이천이십삼 년이네요 아직. 음, 그러면 뭐 이천 살이 넘으셨네. 음. 아니 그러면 이 세상에서 나이가 많이 든 분을 얘기할 때 말이야, 저 역사 속에 나오는 옛날 분 빼고 우리가 매일같이 주여 주여 그러고 부르진, 부르는 그런 주님의 나이는, 육신을 가지고 오신 나이는 이천 살이 넘네. 예, 아주 엄청난 노인네네. 그랬더니 <laughs> 아이고 그렇게 말씀하시면 예수님이 속상해 하시겠다고 그래요. 그래서 내가 하는 말로, 아니 예수님은 매 순간마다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셔. 예수님만 그런 거 아니잖아. 부부가 살아도, 응? 남편이 매 순간마다 하룻밤 자고 일어나서 이렇게 얼굴 쳐다보고 또 밥 먹다가 쳐다보고 그럴 때마다 새롭게 보인다는 양반도 있고 말이야. 아내가 그렇고 어린아이가 자라가는 거 엄마가 자, 아, 자식을 키울 때 꼭 그렇거든.
음, 처음에 나오니까 막 응애 응애 오는 게 아이고 신기해 죽겠어. 근데 그게 기어다녀. 아, 이게 이게 기네. 그다음 걸어 일어나서 이렇게 이렇게 한 발짝 뛰었어. 아이고 얘가 한 발짝 뛰었다고 난리를 치고 매 순간마다 그 아이가 달라져. 그리고 자기 엄마 얼굴을 보고는 좋다고 그래. 어, 얘가 나를 알아보네. 그러면서 매 순간 성장하는 거 아니야? 그럼 나중에 성장하다가 나중에는 그런 표정을 안 보여. 왜 그러나 했더니 성숙의 단계로 들어가면 그렇게 표정을 해서 보여주는 게 아니잖아. 그렇게 매 순간 그렇게 새롭게 달라지는 존재야. 그걸 보고 창발이라 그런다고 여러 번 얘기를 했는데, 음, N E W, new는 창조이고 없던 거를 새로 만들어내는 거고 이미 있는 것이 그렇게 새롭게 창조적으로 변해가는 것을 N E O, neo, 그걸 창발이라 그런다 그 말이죠. 그러는 거지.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세 되신 예수님 말고 오늘은 오늘대로 새롭게 다가오는 예수님, 아기 예수님으로 새로 만나야 성탄절이 제대로 되는 거야. 그러려면 아, 오셨다고 신나서 맞이하는 것은 아주 지극히 출발점이고, 음, 그리고는 그런 출발점 말고 깜깜한 밤속에 고요한 밤에 음, 일대일로 그냥 그 깊은 거룩함을 더 속살 깊이 느끼면서 음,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혀서 다른 건 안 보이고 그것만 보여. 이러는 상태에서 아기 예수를 만나는 것보다 더 나은 건 나한텐 없어 보여. 예수님이 어떤 분이세요? 음, 지금까지는 이렇게 이렇게 알고 믿고 그 감탄하며 살았는데 이, 이게 다인 줄 알고 있었어. 그런데 매 순간 새로워져. 아유 깜짝이야. 아이고 깜짝이야. 그러면서 놀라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예수님이 누구시라고 믿느냐? 이렇게 묻는 데에 대한 대답도 매 순간 달라진다. <laughs> 그 성탄절을 해마다 만나, 만, 맞지 않느냐? 그 매년 달라져야 된다. 매년은 무슨 매년이야. 매 순간 달라져야 된다니까 그러네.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말 되네요. 그래서 사람이 놀라는 거예요. 깜짝 놀라는 거예요. 아이고 우리 애기가 이런 아이인 줄은 몰랐네. 나이가 많이 드신 나같이 <laughs> 이렇게 늙어가는 이런 사람이 아들을 볼 때 그 아들이 이거 성숙해서 달라지는 거야. 그 손주 아이가 뭐야 이거 얘가 얘 아무개 맞아? 이렇게 달라지는 걸 보는 때의 그 경탄스러움이라는 건 아이고, 예수님도 이 성탄절에 새로 만나세요. 음, 다시 만나세요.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속에서 일대일로 깊음으로 만나 뵙는 성탄절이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모세, 아이고 올라멜 알 수 없는 하나님이다 그렇게 알고 있다가 광야에서 불꽃 속에 불꽃 속에 하나님의 저기 계신 거 아니야 혹시? 누구세요? 이렇게 물어서 예? 깜짝 놀라는 겁니다. 그렇게 경탄에 맞지 않는 놀라움이 하나 있습니다. 놀람은 전혀 새로운 것에 맞닥뜨리면서 그러면서 경탄에 맞지 않는 그런 놀람이 하나 있습니다. 놀람이 하나가 아니에요. 그 다음에는 위기의 순간을 만나가지고 두려움의 공포에 떠는 놀람도 있습니다. 그런 것도 도움이 됩니다. 위기를 만나보지 않은 사람은 어떤 사물에 어떤 물건이나 그리고 어떤 일이나 그 속에 담긴 깊은 뜻을 모릅니다. 음, 그래서 그것도 하나님이 왜 그걸 만들어서 우리에게 그런 고통스러운 놀람을 주시나. 아이고, 그것도 깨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병아리가 달걀 속에서 달걀을 깨야 나오지. 병, 달걀을 깨지 않고 그냥 병아리가 나옵니까? 그러면 그냥, 음, 그냥 달걀 속에 있으면 그 병, 뭐, 그냥 계속 달걀 속에서 그냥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깨고 나와야 돼요. 그때만 그래요. 인생이라고 그러는 것도 역사라는 것도 다 깨뜨려 버리고 파쇄하고 새롭게 나가는 그런 구도 속에 있는 것이니까. 예? 그래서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에, 어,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셨다니 감탄을 해서 놀라합니다. 그것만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다시 아기로 새롭게 또 새로운 모습으로 배워야 됩니다. 한도 끝도 없습니다. 그랬다고 내가 예수님 다 알아, 그렇게 아주 하나님을 다 알고 그러는 것처럼 까불고 다니는 사람 많잖아요. 그런 사람은 끝난 거예요. 진치고 막 내린 사람이야. 아이고 뭐 다 알긴 뭘 다 알아. 예? 그 아기로 새로 만나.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사람으로 만나야 되고 어린 아기로 만나야 되고 그리고 베들레헴에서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 베들레헴이 어디요? 어? 뭐 그냥 큰, 큰 도시야? 예루살렘이야? 사람 많어? 거기 가면 뭐 별거 별거 다 있어? 아니잖아요. 베들레헴이라는 건 먼지라는 뜻이에요. 먼지. 음. 먼지가 뭐요? 아주 아주 쓰레기야, 쓰레기. 이런 의미가 아니고 작다는 거예요. 큰 것이 계속 부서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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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더 부서질 수가 없을 만큼 쬐끄맣게 아주 줄여진 그런 먼지 알갱이. 그걸 보고 뭐라고 그래요? 어? 미크론이라고 그래요. 미크론. 분자, 원자라 그런다 말이에요. 그걸 소자라고 번역해놨어요, 우리가. 그래서 가장 작은 게 가장 섬세한 부분까지 갔다. 그런 말이지요.
그러도록까지 그걸 음, 보려고 그러면 베들레헴으로 가야 된다. 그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이 아기로 태어나십니다. 고요한 밤에 나셨어요. 사람들 잔뜩 있는데 나신 게 아닙니다. 아무도 없어. 그 고요한 밤에, 고요한 밤. 그런데 그 고요함 속에 거룩함이 들어있어. 응? 그래서 어둠에 묻혀가지고 다른 건 안 보이고 그것만 보여. 그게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이야. 난 그걸 좋아한다니까 그러네. 떠들고 난리를 치는 것보다 말이죠. 그 금년도 또 성탄절 됐네. 그 또 베들레헴으로 가는 거요. 아니, 금년 성탄절에만 가는 게 아니라 매 순간을 베들레헴으로 내려가는 거요. 그래서 소자를 만나는 거예요. 제일 작은 존재, 응? 출발점, 미크론을 만나는 거예요. 그렇게 가지고 새롭게 만나는 경탄스러운 놀라움 속에 매 순간을 살아가는 게 그게 음, 진짜 백이다. 그런 말이죠. 해마다 이때쯤 되면 리차드 버크의 갈매기 조나산 이야기가 생각나곤 합니다. 그 장면 중에 하나가 뭐냐 그러면 갈매기 조나산, 아, 조나단이라고도 발음을 하고, 그가 하, 이건 아니야. 비둘기 띠, 그냥 비둘기가 잔뜩 있는 해변에서 이건 아니야. 그래서 거기서 날개를 치며 올라가는 거예요. 응? 떠나는 거예요. 그 비둘기들이 거기서 막 날개를 치고 있는데 혼자서 날아오르기를 시작해. 날개를 펴고 그러면서 하늘로 올라가. 그러면서 하늘로 올라갔다니 그거 누가 있어? 아무도 없어. 혼자서 그 하늘을 나는 거야. 그 하늘을 또 딴 하늘로 가고 또 하늘, 하늘과 하늘들이 하늘을 나르는 갈매기 조나산. 아, 리차드 버크의 이거를, 아이고 내가 그 젊었을 시절에 그 영화를 보고는 얼마나 감탄하는지 모릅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깊음에 도전하는 그런 성탄절로 금년 성탄절을 맞이하기 바랍니다. 네, 좀 몇 시간 지나면 또 밝아지겠네요. 그러면 사람들이 예, 이렇게 잠에서 깨어나서 또 뭐 만나고 얘기하고 전화도 하고 뭐 그래가지고 시끄러워지겠네요. 그러면 이 고요한 밤, 거룩한 밤이, 예? 어둠에 묻힌 밤이 사라지면 정말 진짜 백으로 누려야 될 걸 또 못 누리는 시간도 오겠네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지금 여기, 여기를 잘 누리세요. 그렇게 해서 아기 예수를 만나세요. 이천 살 넘으신 노인 예수 말고 말입니다. 왜? 그렇게 해야 새롭게 더 깊은 속에 숨겨져 계신 주님을 새롭게 만나 뵙는 성탄절이 되기 때문이다. 그 말씀입니다. 축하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메리 크리스마스로 보내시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베들레헴으로 가세요.
고요하게 조용하게 <laughs> 거기서 아기 예수를 만나세요. 만났던 옛날 아기 말고 전혀 새로운 모습으로, 경탄스러운 새로움으로, 놀라움으로 만나시기 바랍니다. 그럽시다 우리. 자, 좋죠? 떠납시다. 감사합니다.